먼저 허리, 수영과 래프팅 할 때 팔 힘으로 많이 하지만은 허리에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허리 풀어주는 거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리고 손목 관절 잊지 마시고요. 발목 관절, 무릎 관절, 이 관절들은 꼭 풀어주시기 바랍니다. 목 관절, 특히 노를 저으면서 래프팅하면서 여기 목에 있는 근육과 힘줄이 같이 연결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부드럽게 해주어야만이 오랫동안 수영할 수 있고 래프팅할 수 있고 사고를 미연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몸통 돌려서 땅 잡기입니다. 올리시고요. 내리면서 아픕니다. 이쪽에 많이 당기죠? 당기면은 약간 손을 올려주세요. 그러면 안 당깁니다. 자, 반대로. 자, 아프지 않을 만큼만 심호흡 이용하시는 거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래서 몸통 돌려 땅 짚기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에는요, 발을 교차시키시고 숨 들이마시고 손가락 지키시고 네, 뱉으시면서 내려갑니다. 예, 천천히 잠수합니다. 아프지 않을 만큼만. 아프셔요? 약간 올리세요. 잘하셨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뒤쪽을 풀었습니다. 그럼 이번에는 허벅지. 수영은 전신 운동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풀어줄 필요가 있습니다. 그 중에 몇 가지를 제가 소개해 드린 거고요. 자, 허벅지 너무 당기면 아프죠? 예, 적당히 당겨주시고, 예, 우리 호랑나비 한 마리가 옆에서 <laughs> 있습니다. 참 좋습니다. 우리 어린이들 참 귀엽죠? 자, 반대쪽 허벅지 중심 잡기 위해서 손을 옆으로 해주는 겁니다. 자, 아프지 않을 만큼 약간 뻐근할 정도까지만 늘려주세요. 좋습니다. 아주 잘하셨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는 앉겠습니다. 자, 앉아서 먼저 어깨 넓을 만큼 벌려주시고요. 자, 돌려주세요. 아까 말씀드렸죠? 발목 관절. 수영할 때 발목을 많이 쓰게 됩니다. 반대로 돌려주시고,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매일마다 꾸준하게 발목 요 정도만 돌려주셔도 아주 부드러워집니다. 자, 앞으로 쭉 내미시고 뒤로 쭉 제치시고 한 8초 정도, 모든 동작을 8초 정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안쪽으로 모아주시고 자, 요 발꿈치를 앞으로 쭉 밀어주세요. 그러면 어디가 당겨요? 종아리가 당깁니다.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주먹 쥐듯이 발목도 발가락도 쥘 수 있다. 펴시고 쥐고 펴고 한 5회 정도 해주세요. 잘하셨습니다. 자, 여름에는 무척 덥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주 짜증나기 쉽고 화내기 쉽습니다. 그렇지만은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몸과 마음을 래프팅의 한 배입니다. 이 마음속에 예수님을 모시면 우리는 여름에도 모든 유혹의 물결로부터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
근데 아빠 이거 왜 안 했어요? 지날 때 하는 거야?
아, 그렇구나. 지날 때 아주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. 자, 그럴 때는 미연에 방지합니다. 발가락과 발가락 사이, 특히 엄지발가락 있죠? 그 옆에 있는 이 사이를 지그시 그냥 부드럽게 눌러주세요. 마사지 해주시고 지그시 눌러서 한 10초 정도 눌러주시고요. 또 뗐다가 10초 정도 눌러주시고요. 그 외 발가락 사이도 이렇게 눌러주시면 좋을 것입니다.